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외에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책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교환 이력 전혀 없이 완전 무사고를 나타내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차량 장거리 주행에 능한 다이나믹 SUV 차량으로서 기름을 많이 먹을 것 같은 비주얼에 비해 효율 좋은 연비가 장점인 차량이며 생각외로 꽤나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특히 디자인 같은 경우 남성들의 취향을 저격한 듯 스포츠카 못지않은 디자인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전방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2.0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높은 출력과 효율 좋은 연비가 특징이며 전체적인 엔진 컨디션 같은 경우 양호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특히 꽤나 넓은 차체가 장점인 차량이며 깔끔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는 신품급, 뒷 타이어는 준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 브라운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으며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으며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1열 공간 같은 경우 2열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OBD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메모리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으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 경고등이나 idling 떨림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매뉴얼과 스마트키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 작동 중이며 DMB를 포함한 각종 편의 기능도 사용 가능합니다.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프로토 듀얼 공조기와 열선 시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EGG 기능을 포함한 각종 드라이브 모드와 경사로 밀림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식 변속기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마무리로 글라스 루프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같은 경우 깨끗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 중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탑재되어 있으며 트렁크 같은 경우 넓은 적재 공간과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상태 같은 경우 거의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과 양호한 엔진 미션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직접 시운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